서울주사랑교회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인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 위해 먼저 우리의 마음의 문을 더욱 활짝 열기 원해요. 우리 함께 하나님과 함께해요 찬양 같이 하면서 일어나서 우리 기쁘게 춤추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볼까요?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이 노래하리. 하나님과 함께함을 찬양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힘들고 슬플 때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위로 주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이 노래하리. 하나님과 함께함을 찬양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힘들고 슬플 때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위로 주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아멘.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이 시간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그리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이 주일 아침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이게 하신 은혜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이 예배 가운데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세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우리 영혼이 더욱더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마음의 문을 더욱더 활짝 열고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우리를 만나주세요. 감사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우리 함께 들을 설교의 제목은 바로 바벨탑은 이제 그만! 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짜잔 처음 마을, 오늘은 짜잔 처음 마을, 마을에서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너무 아쉽죠? 어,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이 마을의 이름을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전도사님이 짜잔 하고 외치면 우리 친구들이 큰 소리로 처음 마을이라고 외쳐주세요. 할 수 있겠죠? 자, 준비. 짜잔! 우리 한번 더 해볼까요? 짜잔! 처음 마을! 네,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은 바로 여기에요. 자, 여러분, 이곳에 보니까 무슨 탑이 있네요. 지어지다가 말, 말았어요. 우리 그럼 한번 클릭해 볼까요? 어, 여러분, 이게 무엇일까요? 여러 나라의 말들이 적혀 있어요. 영어, 중국어, 프랑스어, 그리고 우리 한국어. 자, 여기 있는 단어는 모두 안녕이라는 뜻이에요. 영어로는 hello, 중국어로는 니하오, 프랑스어로는 bonjour라고 말해요. 그 밖에도 독일어, 일본어, 스페인어 등등 세계 각 나라마다 정말 다양한 언어들을 갖고 있어요. 만약 이 세상에 언어가 단 하나라면 어떨까요? 우리의 말이 어디서든지 통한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gasps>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우리가 따로 배우지 않아도 어느 나라를 가든지 말이 다 통한다면 정말 편하겠죠? 우리 친구들, 놀라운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하나 해줄게요. 처음에는 이, 사, 이 세상에 언어가 하나였대요. 우와, 모두 같은 말을 사용했대요. 그런데 왜 갑자기 어, 여러 나라의 말들이 생겨난 걸까요? 음, 정말 정말 궁금해요. 그쵸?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러므로 그 바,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영어 공부 안 하면 안 되나?
무슨 소리? 글로벌 시대에 영어, 중국어, 스페인어, 일본어, 프랑스어, 독일어는 이제 필수라고.
예수님, 이 세상에 왜 이렇게 언어가 많은 거예요? 영어 공부하기 싫어요.
자기가 공부 안 한 걸 가지고 왜 그래?
원래 이 세상의 언어는 모두 똑같았었어.
오, 그래요?
노아 이후 사람들은 동방의 시날 평야에 모여 살았는데 벽돌과 역청으로 도시를 건설했단다. 이렇게 멋진 도시라니!
우리는 대단해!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사람들은 하나님께 닿고자 열심히 성을 쌓았어.
탑을 높이 쌓아 하나님처럼 되자.
우와, 높다.
하나님처럼.
열심히!
영차!
우와, 정말 사람들 언어가 하나네.
그런데 저런다고 하늘에 닿을 수 있을까? 예수님, 진짜 하늘까지 탑을 쌓을 수 있어요?
글쎄, 한번 볼래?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뭐야, 어림도 없잖아.
사람들의 교만은 정말 끝이 없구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임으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이 사람들 또 죄를 지은 거야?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 안타까우셨어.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
막동.
What did you say?
샤마?
러미빈!
아, 언어가 다 달라졌어.
언어가 달라지니 같이 일하기 어렵겠지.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이때부터 언어가 나누어지게 된 거란다.
그럼 이제 평생 영어 공부해야 하는 거예요?
에휴.
이왕 이렇게 된 거 모든 언어를 습득해서 전 세계에 주님을 전하겠어.
화이팅!
자, 여러분, 홍수가 끝난 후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복을 주셔서 다시 자손들이 많아지게 되었어요. 자, 그럼 여기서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첫 번째 퀴즈. 이 당시 세상의 언어는 모두 몇 가지였을까요? 자, 이 세상의 말이 모두 몇 가지였을까요? 일 번 백 개, 이 번 열 개, 삼 번 한 개, 사 번 말을 못했다. 정답은 네, 맞아요. 삼 번이죠. 자, 온 세상의 언어가 딱 한 가지였어요. 하나의 말을 사용했죠. 지금은 영어도 있고 불어도 있고 중국어도 있죠. 나라마다 지역마다 언어가 다 달라요. 하지만 노아 이후의 시대에는 모두 한 가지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사람들은 시날 평지를 발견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두 번째 퀴즈. 자, 그곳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생각해낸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이곳에서 신나는 파티를 열자. 이 번, 이곳에 하나님께 예배드릴 성전을 쌓아 올리자. 삼 번, 이곳에 화장실을 만들자. 사 번, 이곳에 성읍과 탑을 쌓아 올리자. 자, 정답은 몇 번일까요? 정답은 바로 맞아요. 사 번입니다. 자, 시날 평지에 도착한 사람들은 이곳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 이곳은 우리가 흩어지지 않고 살기에 좋은 곳 같아. 맞아 맞아. 우리 이곳에다가 성읍과 탑을 쌓고 열심히 함께 살자. 좋았어. 이왕이면 하늘 꼭대기까지 닿게 해서 우리가 얼마나 위대한지 보여주자고. 야호! 사람들은 그렇게 탑을 쌓기로 결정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세 번째 퀴즈 한번 볼까요? 여기서 사람들은 탑을 높이 쌓고 그 꼭대기에 누구의 이름을 걸자고 했나요? 일 번, 엉, 호랑이 이름. 이 번, 엄마 이름. 삼 번, 우리 이름, 자기 이름. 자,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바로 맞아요. 삼 번, 꼭대기에 우리의 이름을 걸자고 말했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자가 아니고 탑을 하늘까지 닿게 높이 쌓은 후에 우리의 이름을 달자라고 말한 거예요. 어, 사람들은 탑을 높이 높이 하나씩 쌓기 시작했어요. 탑의 높이가 높아지는 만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낮아지는 것만 같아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기보다 이 탑을 높게 쌓을 수 있는 자기의 능력과 이름을 자랑하고 드러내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하셨을까요? 아니죠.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이상 탑을 쌓아 올리지 못하도록 막을 방법을 생각하셨지요. 이들이 같은 말을 사용하다 보니 이런 잘못된 일을 함께 이루어가는구나. 옳지. 서로 말이 통하지 않도록 언어를 바꿔버려야겠다. 그럼 각자 흩어지겠지.
그 순간 거기에 모여있던 모든 사람들이 서로 다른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안녕, 잘 지냈어? 뭐라고? 빵을 달라고? 저 벽돌 좀 옮겨줄래? 응? 나보고 저쪽으로 가라고? 사람들은 서로 말하는 소리를 이렇게 알아들을 수 없게 됐어요. 벽돌을 달라고 소리치면 망치를 주고, 들어 올리자고 하면 내려버리고, 말이 통하지가 않자 더 이상 함께 일을 할 수 없게 되었어요. 결국 탑을 쌓는 일을 그만두게 되었죠. 하나님은 사람들이 저마다 뿔뿔이 흩어지게 하셨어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온 땅의 언어를 혼, 혼란스럽게 바꿔버리셨음을 깨달은 거죠. 그래서 그곳을 혼돈이라는 뜻의 바벨이라고 부르게 되었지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이런 교만한 마음을 싫어하세요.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의 마음, 즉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내 스스로 높아지려 하는 그런 마음, 나의 능력을 뽐내고 으스대는 행동들, 이 모든 것을 바로 교만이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이제 바벨탑 쌓기는 그만이라고 말씀하셔요. 우리에게 이제 교만은 그만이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똑같은 의미예요. 자, 그럼 교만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음, 조금 어려운 말인데요. 바로 겸손이라고 해요. 나를 막 내세우지 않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높여주는 태도를 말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겸손. 한 번 더 해볼까요? 겸손. 잘했어요. 아, 눈부셔. 와, 짜잔 마을에서 얻는 마지막 보물이에요. 이 보물을 우리가 잘 간직하며 겸손한 어린이로 자라가기를 바랍니다. 겸손한 마음은 그 어떤 보물보다 귀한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기뻐하세요. 우리 모든 친구들은 하나님만 높이고 자랑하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욱 겸손한 어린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해요. 시간 똑같이 전도사님이 기도하면 따라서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해 볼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은 교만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갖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함께 여러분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원해요. 이 예물을 하나님께 드릴 때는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정성스럽게 드려야 한다고 얘기했던 거 우리 친구들 기억나죠? 자, 그럼 우리 드려진 이 예물을 위해서 전도사님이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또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한 귀한 예물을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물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평생에 부족함 없이 영적으로나 그리고 육적으로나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시간 주기도문 예배를 마칠 거예요. 자, 예배가 끝나고 나서 나오는 암송송 여러분 까먹지 않았죠? 꼭 이 암송 마지막 주니까 꼭 외우길 바래요. 자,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히즈쇼 말씀송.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히즈쇼 바이블 chant 쇼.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chant 시간이 돌아왔네. 히즈쇼 바이블 chant 오늘 외울 말씀은
One.
Two, three, four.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 믿음, 믿음.
실상, 실상, 실상. 증거, 증거, 증거.
믿음, 실상, 증거.
믿음, 믿음, 믿음.
실상, 실상, 실상. 증거, 증거, 증거.
믿음, 실상, 증거.
배웠다.